삼월 십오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코스닥은 그래도 조금 올랐네요. 어? 뭐 다행히 저 미국 금요일장에서 저 나스닥이 좀 떨어졌는데 안 떨어진 게 다행이죠 뭐. 어? 내일장도 지지부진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은 되는데 뭐 내일 돼봐야겠죠 그거야. 자, 일단 어, 관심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신성이엔지. 신성이엔지 사 점 공사 퍼센트 올랐죠. 어, 뭐 계속 올라주네요. 이거 삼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? 삼 분봉으로 아침에는 그래도 뭐 한 육 퍼센트 가까이 올랐네요. 육 퍼센트 더 올랐네. 이렇게 오르다가 이제 좀, 좀 내려와서 이제 하가 말아, 이제 마감했는데, 뭐 이제 분위기가 좀 그래도 좀 나아졌네요. 이제 외국인도 꾸준히 지금 들어오고 있고, 그렇게 빨간 게 지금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다는 건데, 뭐 한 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어, 뭐 이제 좀만, 조금만 더 올리면 이제 뭐 수익 실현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지엠비코리아. 지엠비코리아 육십오 올랐는데 얘는 뭐 이렇게 반등을 못 하고 있죠. 근데 이 태양광, 그러니까 태양광이 이제 신성이엔지도 오르고 한 거 보니까, 음, 수소 쪽으로도 한 번은 또 들어올 거예요. 이제 매수가. 그러면 그때 상승하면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현재까지는 좀 비실비실하고 있는데 좀 기다려 보도록 하죠. 자, 그리고 칩스앤미디어. 아, 칩스앤미디어 오늘 상승이 많이 나왔습니다. 윗꼬리 보이시죠? 삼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삼 분봉으로 열 시 삼십구 분 사십 분부터 이렇게 딱 치고 올라갔네요. 상승이 많이 나왔습니다. 이건 뭐 상승 이렇게 하는데 또 뭐 그냥 가만히 먼 산 바라보고 있지 말고 최소한 일부라도 팔아야 돼요. 뭐 안 팔면은 뭐 자기 손해지. 하여튼 이건 뭐 안 파신 분들도 뭐 지금 수익 구간일 테니까 이거는 뭐 하여튼 성공적으로 잘 된 것 같네요. 수익도 잘 났습니다. 칩스앤미디어는 뭐 분위기도 뭐 지금 아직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윗꼬리 달렸을 때는 좀 일단 좀 팔아야죠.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 쭉 치고 올라가다가 이제 힘이 없어지면 어, 어느 정도 바이라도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파신 분 있으면은 천천히 내일부터 또 내일 만약에 이렇게 또 위로 또 쭉 치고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좀 파, 일부는 파시기 바랍니다. 서연탑메탈. 서연탑메탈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했는데 뭐 이 정도 하락이야 뭐. 저번에 그 케이피티유도 빌빌빌빌 거리다가 그냥 한 방에 그냥 상승이 쭉 나오잖아요. 뭐 이게 대선주라서 이러고 있다 확 올라갑니다. 이러다가 이러다 지금 만 천 원인데 갑자기 내일 만 삼천 원 팍 가요 그냥. 그럼 잽싸 팔아야죠. 어. 자, 또 더 보도록 하고. 자, 한화생명.
한화생명 어제 말씀드린 거 드린 종목인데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뭐 이렇게 큰 상승은 아닌데 그래도 뭐 조금 상승했는데 이건 뭐 좀 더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차트상으로 계속 올라가는 차트니까 어, 좀 더 상승이 나오면 최소한 이거는 한 삼천사백 원은 돼야 팔아먹는 거죠. 한화생명. 자, 그래서 내일장은 신성이엔지, 지엠비코리아, 서연탑메탈, 한화생명 이렇게 네 종목 가는 걸로 하고 가져가고, 자, 추가로 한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네트. 한네트, 한네트가 이게 저 디지털 화폐 관련주죠. 오늘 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, 어휴, 막 엄청 올라왔네. 쭉 이렇게 계속 올라왔네요. 응? 근데 분위기가 얘는, 아, 마지막 불꽃 한번 태워줄 것 같아요. 진짜 제대로 된 상승. 응? 지금 이런 거하고는 폭이 틀린 큰 상승 한번 더 쫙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요거는 뭐 올라갈 땐 잽싸게 팔아야 되는데 이런 거는. 음, 한네트 현재 뭐 테마가 살아있는 테마니까 그냥 말씀드립니다. 한네트, 한네트, 아, 요게 싫으시면 다른 것도 있죠. 뭐 있더라? 그 있는데 그거. 아이씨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. 잠깐만요. 여기 그 뭐죠, 뭐죠? 아, 노지시스, 노지시스. 어. 뭐 이거 사도 돼요. 이거 이거 사도 되고 그거 사도 되고. 얘가 뭐 시, 시간에는 좀 올랐네. 뭐 내 대장은 일단 한네트니까 하여튼 한네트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럼 성투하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아, 좋아요 한번 누르고 나가 주십시오.